교란수열, 완전 순, 순열이지, 순열. 순열이 뭐야? 순서가 있는 나열이라는 뜻이거든요. 순열을. 근데 교란, 완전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비 오는 날, 다섯 명이서 비 오는 날 비가 와. 비 오는 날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다섯 명이 우산을 쓰고 올 거 아니야. 우산을 들고, 그치? 그리고 나서 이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제 나갈 때 이 다섯 명이서 자기 우산이 아닌 우산을 가지고 나갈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무슨 말이냐? 또 x에 일, 이, 삼, 사, 오라는 원소가 있어. y에 일, 이, 삼, 사, 오라는 원소가 있어. 여기서 여기로 가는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때 보세요. 에프엑스가 x와 같지 않게끔 하는 함수의 개수가 몇 가지냐. 뭔 뜻이야? 일을 넣었더니 절대 누굴, 누구, 일을 넣었을 때 누구한테 가지 말래? 이를 넣었을 때 이한테 가지 말고, 삼은 삼한테 가지 말고, 사는 사한테 가지 말고, 오는 오한테 가지 말라는 뜻이에요, 지금. 오케이? 이것이 다섯 명이서 우산을 들고 갈 때 그 다섯 명을 A, B, C, D, E라고 했을 때 이게 사람이야. 얘네들의 우산을 small a, small b, small c, small d, small e라고 했을 때 이거 함수하고 똑같은 거야. 사람 A, B, C, D, E가 이 다섯 명이 자, 우산 A, B, C, D, E가 있는데 자기 우산이 아닌 우산을 가지고 나간다는 것은 결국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 이거를 만족하는, 자기 자신께 아닌 거를 만족하는 걔를 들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이다. 뭐 이런 식. 뭐 이러면 자기 거 되니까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런 식의 자기 거 아닌 거 선택하고 나갈 경우는 지금 표시를 해봐서 알지만 이거 말고도 몇 개가 더 있다는 거 알지? 더 있겠지 사실? 응. 그런 것들을 찾는 걸 교란, 순열, 완전 순열 이렇게 불러요. 교란이라는 게 얘들아 정리정돈이 영어로 뭐야? 정리정돈 영어로 arrangement잖아. Arrangement 몰라요? 정리정돈 몰라요? 그러면 정리정돈이 안 돼 있는 거, 뒤죽박죽. 그럼 뭐 했어? Arrangement 앞에 뭘 쓰게, 뭘 쓸 것 같아? 부정을 나타내는 거. 디이를 써서.
요걸 써가지고 정리정돈이 안 됐다. 이게 교란이야. 자, 빨리 지워야지. 알파벳이 틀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교란 순열이라는 게 large D를 써서 많이 표현을 하고요. 엉망진창됐다 이거야. 자기 자신 거 안 갖고 나왔잖아. 엉망진창됐잖아. 그치? 자기 자신 거 안 나와야 되는 거. 그런 순열을 교란 순열, 완전 순열이라고 하고요. 자, 여러분들과 선생님은 다 해볼 거예요. 어떻게? 자, 에이케이가 K가 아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에프케이가 K가 아니다 하고 똑같은 거야. K가 K를 가질 수 없다. 이런 뜻인 거거든. 자, 그러면 한 개짜리를 가지고 자기 자신한테 안 가는 경우가 있겠어, 없겠어? 이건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개짜리는 영이야. 선생님, 이 D가 뭐예요? 교란 순열을 나타내고 이게 뭐예요, 선생님? 원소 하나짜리들이, 그죠? 교란 순열로서 배열되는 경우의 수가 영이다 이런 뜻이야. 여기까지 가지? 자, 이제 두 개를 가지고 자기 자신한테 안 가는 거, 자기 우산을 안 갖고 가는 거 몇 가지? 이런 경우밖에 없잖아요. 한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두 개의 원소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교란 순열은 몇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말이? 자, 세 개를 갖고 교란 순열 몇 개 만드냐? 이러면 어떻게 가야 돼? 얘가 이한테 갔어. 얘가 이한테 갔어. 그럼 얘는 이렇게 가면 난리 나죠? 이러면 안 되지. 그리고 얘가 이렇게 가면 돼, 안 돼? 얘가 벌써 얘를 가지고 갔는데 얘가 또 가지고 올 수 없죠, 그치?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있고요. 또 일이 이한테 가는 경우가 일이 삼한테 간다면 이는 일, 삼은 이, 이거밖에 없겠지.
일.
몇 가지? 두 가지. 외우셔야 돼요.
근데 이거 다 외우는 거예요?
어?
이런 거 다 외우는 거예요?
이해하면서 이, 외우는 거지.
어.
그리고 나중에 수원에서 수열할 때 점화식이라는 걸 배워요. 점화식을 배울 때 선생님이 얘네들을 그 논리적으로 나오는 식을 설명을 할 거야. 책에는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 이해를 못해. 왜냐면 머릿속에 점화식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그때는 수학적으로 깊이 있게 설명을 할 거고요. 지금은 그냥 경우 하나하나 하나 구해서 얘네들의 가지수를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바로 규칙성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다음 원소 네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가지수는 일이 이한테 가는 경우 뭐 있어? 얘가 일한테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 있겠지. 한 가지와 이가 일한테 안 가고 이렇게 간다면 삼이 일한테 가고 사가 사한테 갈 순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결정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 한 가지와 또 일이 이한테 갈 때 말한 거야 지금. 이가 일한테 가는 경우 한 가지, 이가 삼한테 가는 경우 했지 지금? 이가 뭐한테 가는 경우? 사한테 가는 경우는
삼, 일,
삼, 일 이렇게 가는 경우 있잖아. 맞아요? 오케이? 그 다음 이가 더 이상 갈 데 없죠? 오케이? 그러면 보세요. 이런 방법이 몇 개 있나 생각을 해봐. 일이 이 가지수는 일이 누구한테 갔을 때야? 이한테 갔을 때잖아요 지금. 맞아? 일이 근데 누구한테도 갈 수 있어? 삼한테도 갈 수 있고, 그 다음 일이 사한테도 갈 수 있잖아요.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이때 또 몇 가지가 있겠어?
세 가지,
세 가지지. 이때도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지. 그래서 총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몇 가지? 아홉 가지. 이렇게 나온다. 얘가 안 가. 얘가. 선생님 찾는 빠른 방법 알려드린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 다섯 개까지 외우시면 돼요. 봐봐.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이 방법이 나중에 점화식을 설명하는 방법으로 연장이 돼요. 그래서 잘 이해하세요. 일이 이로 갔을 때, 일이 일로 가면 안 되니까 일이 이로 갔을 때 몇 가지인지를 찾으시면 당연히 일이 삼으로 갔을 때의 가지수, 일이 사로 갔을 때의 가지수, 일이 오로 갔을 때의 가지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이해가십니까? 오케이. 자, 일이 이로 갔을 때 가지수 한번 보여줘. 그럼 이가 일로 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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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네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면 얘가 이렇게 가서 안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어떤 경우 있어? 어떤 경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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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경우, 맞지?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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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경우 몇 가지? 두 가지죠. 어떤 경우 이게 이가 일한테 가는 경우잖아 지금. 이가 일한테 갔을 때. 맞아? 오케이? 아니야? 맞죠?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찍고 있으니까. 오케이? 뭔 소리야?
자, 그럼 봐봐. 일이 이한테 갔을 때 이가 일한테 가면 어차피 일과 이가 뭐한 거하고 똑같아? 없어져 버리는 거하고 똑같고 나머지들이 자기 자신한테 안 가는 거니까 결국 디 삼을 원하는 거잖아. 디 삼 값. 세 개가 자기 자신한테 안 가면 되니까 결국 디 삼 값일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갈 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어, 이해가? 오케이? 그 다음. 자, 이가 이제 일한테 안 가고 이가 삼한테 갈 때 한번 보자. 이가 삼한테 가면 삼이 어디한테 가야 돼? 삼이 일한테 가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고, 맞아? 몇 가지? 한 가지. 그럼 삼이 사한테 가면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몇 가지? 한 가지 나오겠고, 삼이 오한테 가면 얘가 이렇게 가고 얘는 이렇게 가면 한 가지가 나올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몇 가지니 지금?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그 다음 이거 다 했고 이 했고 이가 일로 갈 때 했고 이가 이게 이게 이가 삼으로 갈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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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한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이가 사한테 갈 때도 해야지. 이가 사한테 가면
세 가지.
자, 삼이 일한테 갈 때와 일한테 가면 몇 가지? 얘가 이렇게 가고 얘 이렇게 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한 가지. 여기다 써야지. 한 가지. 그 다음 삼이 사한테 갈 때 삼이 사한테 갈 때 돼, 안 돼? 이가 사한테 갔는데 안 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삼이 오한테 가면 자, 사, 오가 있고 일, 삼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응. 다음 이가 또 누구한테 갈 때 이제? 그렇지. 이가 오한테 갈 때. 벌써 몇 가지 나왔어. 그 다음에 이가 오한테 갈 때. 자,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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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까지 나왔어 지금. 오케이? 그 다음 이가 오한테 갈 때. 자, 삼이 일한테 가면 일한테 가면 삼이 사하고 오가 이렇게 가면 안 되니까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삼이 삼한테 갈 수는 없으니까 삼이 사한테 가게 되면 사, 오와 일, 삼이 남아. 누구한테 가든 되잖아. 그러니까 몇 가지? 두 가지. 그렇지. 두 가지가 있고요.
그러면 사, 이제 삼이 오한테 가는 거는 돼, 안 돼? 얘가 가져가버렸으니까 돼, 안 돼? 안 되지. 끝났지. 그러면 이가 오한테 가는 거니까 이제 마지막 다 한 거야. 자, 여기 몇 개 나오나 봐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한 개 나와. 여기가 열한 개 나오니까 여기도 열한 개, 여기도 열한 개, 여기도 열한 개. 그래서 총 몇 개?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까지 외워주셔야 돼요. 영, 일, 이, 구, 사십사. 규칙성은 이거예요. 이 값, 이 값을 더하셔서 여기 있는 숫자를 곱하면 요게 나와요. 요 값, 요 값을 더하셔서 얘를 뭐 해주시면? 곱해주시면 얘가 나와요. 신기하잖아요? 얘랑 얘랑 더하셔서 얘를 곱해주시면 얘가 나와요. 이게 점화식이거든요. 그래서 공식을 굳이 써달라 하시면 얘는 그 전에 있는 n 플러스 일과 그 전에 있는 n을 더해서, 맞지? 누굴 곱해야 돼? 둘을 더해서 누굴 곱해야 돼? 얘랑 얘랑 더해서 얘를 곱해야 얘를 곱해야 돼? 얘를 곱해야 돼? 얘를 곱해야 이게 나오잖아. 그렇죠? 이 둘 중에 뭐? 큰 거를 곱해야 쟤가 나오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이게 점화식이야. 점화식이란 게 뭐, 뭐냐면 지금 이게 수의 나열이야. 오케이? 근데 무슨 규칙성이 있어? 앞에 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여기 있는 거 곱해서 나오잖아. 앞에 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요거 곱해서 얘가 나오잖아. 맞지? 앞에 게 두 개 더해서 얘를 곱해서 얘가 나오잖아, 지금. 그치? 이렇게 이웃하는 항끼리의 어떠한 규칙성을 갖는 걸 점화식이라고 해. 오케이? 자, 지금 아무리 설명해도요, 여러분들이 수열이 안 돼 계시기 때문에 어차피 요것만 써주시고요. 오케이? 자, 요거 철저하게 외워주세요. 자, 따라해요. 영, 일, 이, 구, 사십사.
영, 일, 구, 사십,
영, 일, 이, 구, 사십사.
영, 일, 구, 사십,
영, 일, 이, 구, 사십사.
영, 일, 구, 사십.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야. 문제는 책에 나와 있는 건 너무 쉬워서 사실 깜짝 놀랄 건데, A, B, C, D 네 명의 학생이 각자 각각 자신의 물건 A, B, C, D를 내놓고 사다리 타기를 통해 자기 물건이 나온 물건을 가져가는데 네 명 모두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간다. 이걸 딱 보는 순간 뭐구나? 교란 순열이구나.
엉망진창이구나. 자기 거 안 가져가잖아. 그치? 교란순열이구나. 몇 개짜리 교란순열이야? 네 개. 네 개면 뭐야? 영, 일, 이, 구? 이거잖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몇 개? 아홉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열나 쉽죠? 그쵸? 오케이? 응. 이거고요. 자, 이제 완전순열은 다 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이 문제를 이제 보시면 얘는 수형도를 이용한다고 그랬는데 수형도가 뭐냐면 아까처럼 선생님이 나뭇가지 모양으로 경우를 쭉쭉쭉 쓴 거를 수형도라고 해요. 자, 이거 보시고 그냥 보- 하시면 됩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세면이 막혀있는 주차장 A, B, C, D 네 대의 차량이 주차되어 있다. 주차된 네 대의 차량이 한 번에 한 대씩 빠져나오려고 할 때, 자, 이렇게 주차되어 있어요. 이렇게 빠져나오려면 여기 있는 게 나오고 싶으면 이게 붕 떠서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그치? 이거 상식 밖이야. 맞죠? 누가 뭔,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던가, 그치? 해야지. 얘가, 얘가 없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나오던가 해야 된단 말이지. 그치? 근데 얘가 뭐라고 됐냐면, 자, 단! 모든 차량은 주차구역 내에서 직진만 한다. 모든 경우를 다 할 수가 없다 이거지. 너무 쉬워졌어. 자, 직진만 할 수 있도록 차량이 빠져나와, 한 대씩 빠져나오니까. 니네가 생각해도 처음에, 여기 A예요. 처음에 나올 수 있는 자동차는 뭐와 뭐가 있어요?
A B
그렇죠. A와 B.
B
자, A가 나왔으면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A가 없어. B나 C죠? 맞습니까? C가 나왔다. A와 C가 나왔어. 그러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결정되어 있어. 순서가. B와 D고요. A와 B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는 C와 D가 나올 수 있고 B와 C 순서대로 나올 수 있겠지. 너무 쉽죠? 그다음 B가 나왔어. 그러면 A 또는 D. D가 나오면 B, D가 나오면 뭐야? A, C 순서가 결정되어 있고 B, A가 나왔어. 그럼 뭐예요? 얘도 C, D, D, C 이런 경우가 있겠죠. 지금 이, 이게 나뭇가지로 쫙쫙쫙 경우를 그려놓은 걸 수, 형, 도. 수, 나무수야. 나뭇가지의 형태로 그림을 그렸다. 도, 그림도야. 그림을 그려서 경우를 쭉 썼지. 그럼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그래서 답은 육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경우의 수 요 단어는요. 핵심은 경우야. 경우를 어떻게 나누느냐. 중복되지 않게 나누는 거. 그죠?
빠짐없이 나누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제를 하시면서 빨리빨리 하면 안 돼요. 진짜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경우를 나눴는데 혹시 빠뜨린 거 없을까? 중복된 건 없을까? 항상 생각하면서 언제 곱하고 언제 합할지를 생각하면서 들어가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문제 끝났습니다. 저장.